왜 신발 신으면 내가 하겠냐고. 아니, 지금도 약간 색깔이 되게 차구나. 아니, 오늘도 막 뛰더라고. 무엇을 잘 뛰어.
아, 무서워.
신기한 내는 여기 작은. 그러면 그날 못 뛰고. 그래서 제가 나갔어.
야, 그럼 병훈이는 나오고? 야, 도훈아, 우리 여봉이다. 여봉, 여봉.
소봉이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네. 신났네.
신나게 아니고 무슨 일이 터진 거야 지금.
좋네, 좋네.
어, 왜? 아, 어, 맞다. 주말 잘 챙겼다는데?
아, 오, 캠핑 가는구나.
어. 어. 어, 끊어?
어쨌든 장충 좋은 거 아니야?
어.
아웃.
캠핑 가는 거 아니야?
캠핑 아니고 그
뭐 지자체 거 뭐
어, 예, 그거
아파트 단지
이용권 하나 됐다는 거 아니야?
거기요. 자유형 자유형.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 있는 거 아니야?
아파트 단지에서 텐트 피워? 괜찮네.
뭐 알바끼야?
엄청만 해야 되는데
건드리면 배상 뭅니다.
네가 한 게 재미없으니까 씨 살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정훈이 한마디 했는데 형이 또 한마디 하니까 내가 진짜 <laughs>
감초도 알았다고 요즘 말도 안 들어.
왜요? 오늘 술 안 먹어?
짜증나.
술 안 먹어? 어?
어?
술 먹어?
술 먹지.
몰라?
영감제더라고.
에?
영감제더라고.
어, 신발 누구 줄 건데요?
영감제.
안 오시는 거 아니야?
그 양반 나.
아까 아 여하튼 놀자고 그렇게 좋아하시는 거 뭐 많은 사람들이 눈치 주는 사람.
아유.
그 정신을 생각 못해.
그러면 안 돼. 가끔 나랑 내기도 쳐요. 아, 태우 형하고 3파전을 하잖아.
아, 소영 잘해.
태우 형은?
어.
태우 형 저기 가운데 가 있으면 돼. 다 들어와 있으면 돼요.
아니, 소영도 성격이 있어.
아니, 태우 형 여기 네모 안에 다 들어와 있으면 저 따당으로 계속 받으면 승질나서 세게 찬다고. 나가 다 나가.
얘가 내가 소영 비비는 거 잘해. <laughs> 엄청 잘 죽여.
아니 그러니까 형이 계속 비비니까 그냥 앞에 와 있으면 돼.
얘들은 안 나가 뒤로.
그러다가 자기 짜증나갖고 힘드니까 세게 찬다고 그러면 나가. <laughs> 혼자 나가. 내가 다른 거 도망가려고. 그리고 형, 킬러는 절대로 앞에 떨어질 것 같아도 대들면 안 돼. 이렇게 비빌라다 바로 차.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어떻게 알았어?
바로 치고 바로. 동영이 형까지, 태만 형까지 엮어서 5파전에. <laughs>
아니, 태만이는 오늘 오신다는 줄 알아.
내가 그 명훈 형하고 내가 볼 때는 한잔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안 돼? 명훈 형하고 오늘 쉬는 날이야.
태만이도
지난주에 모임 때문에 근데 모르겠어. 이것도 아직도 이상해. 이상했어요? 나도 안 다니고 있어. 운동 안 할 때부터 나.
안
명훈 형하고 태만 형하고 원래 맛있는 데 자주 갔어요.
근데 옹기종기 옛날 옹기종기 그래?
형 두부찌개 맛있는데 아직.
그러니까 옛날보다는 좀 다른 것 같아. 진짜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옹기종기 찾는다 옛날에.
맞아요. 조금만 늦으면 자리 없어. 저녁에 오면. 우리는 막 빨리 가니까. 사장도 막 가만히 있어요.
뭐 요즘 별로야?
별로예요?
나는 옛날 같지 않더라고.
주인이 바뀌었나?
옛날 같지 않은데 뭐 내가 몸이 약해서 그래.
많이 준다니까. 식당 가서도 좀 식당 사장님이.
누가? 내가?
식당 사장님 장사하기 힘들겠어. 정훈 형님 오면은 최선을 다해서 요리하는 거 아니야? 막
아니야, 에이.
똑같이 썰더만.
너랑 이게?
열심히 형, 형까지 와. 내 땅에다 차, 형까지 와. 진짜요.
나 플래시 남은 거야 이거.
예, 그냥 웬만하면 그거 들어가야 돼. 그 맞아요. 저거 있는 거야. 형 맞는 거니까?
아우 씨발 끝났.
한가운데 꽂았네 또. 아, 빼도 박도.
한가운데 들어갔어. 한가운데 들어갔어.
야, 한가운데 박혀서 힘들어.
잘 때리고 막. 줄 좀 달아줘, 줄 좀. 그거.
아니 안 보여?
붉은 악마 그거 있잖아. 그거 달아줘.
안 보여? 나 눈 빨간색. 점점 잘하고 있어.
정훈이 형하고 봤는데
맞냐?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laughs>
일로 와 있어. 씨, 나만 신다니까 저. 아, 싸가지 저거. 어, 금방 그거 가졌어.
거기 맞는다고 일로 찬다고 이제 이상해.
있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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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자, 아이템 찾았어. <laughs>
아니 같이 가줘.
한가운데 갔다고 한가운데 뒤로 가야 돼. 찬 좀 가자. 가요. 오바.
아이씨 오바야 뭘
비디오 촬영이요. 이씨.
야, 나 맞을 뻔했어.
족발을 잘라버려 이씨.
야, 넘어서 아주 그냥 발목이 들어왔어.
레이저 걸어서.
위에 가도 사봤는데, 씨.
난 못 봤어.
아웃. 아웃. 야, 쿠팡이 한 번씩 미친 짓을 하더라.
어?
딴 거?
아니, 싼 게 아니고 저것저것 아까부터 친구 가져간 거 주길래 계산을 하니까 택배비만 내라더라.
형이 포인트 많았나 보네.
아, 나는 잘 안 사.
아니, 형, 와우.
아웃도 안 해. 그래서 택배비 주라고 3,000원만 결제돼 있길래 얼른 결제했지. 나 깜짝 놀랐.
타자 있는 거 아니야? 맞은데, 안 맞은데, 진짜 팬티 온 거 아니야?
아다디스야?
팬티도 형님 공짜면은
팬티도 애기 팬티야, 씨.
안 맞지. 저기 아니야 형님? 스티커? <laughs> 스티커 그런 거 아니야?
나이스. 스피커 오늘 사진 찍어 버리지.
3,000원 주고 샀다.
브랜드 스피커 3천, BYC 3,000원.
그래서 택배비만 받나?
아, 지금 잘못한 거 아니에요?
형님, 요즘 택배비 2,500원짜리도 있잖아요.
코리아들이 브랜드가 없는데.
스티커 500원이야.
그러니까.
배보다 몇 곱이 더 커.
그래서 3,000원인 거야. 아니면은 첫 주문 뭐 그거에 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3월 달에 한 통 주고 안 주고 가는 거야.
우진 한 번 더.
너무 했는데요.
아.